수화기본법 제정을 앞두고 법 제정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한 농사회 용어정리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은 수화와 수어, 농아인과 농인 등 어떤 명칭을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2013 소피아 농아인 올림픽 대회에 출전할 국가대표 선수들이 이천 장애인체육 종합훈련원에 입소했습니다. 우리나라는 10개 종목에 99명의 선수 임원단이 참가해 50일간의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경기도의 장애인 자립생활 권리 보장을 위한 순회 투쟁이 시작됐습니다. 경기 장애인 자립생활 권리쟁취 공동투쟁단은 장애인 이동권 보장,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확대 등 9대 요구안을 쟁취하기 위해 출정식을 가졌습니다. 이 시대의 다양한 사람들의 따뜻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A피플. 이번 시간에는 서울 노원구의 수화를 정규 수업으로 실시하는 한 고등학교가 있다고 해 찾아가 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수화냐 수어냐, 수화기본법 제정을 앞두고 오랫동안 논란이 되고 있는 용어 정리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용어 정비를 위해 관련 전문가들이 토론회를 열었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안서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수화기본법 제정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법 제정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오랫동안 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용어를 명확하게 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한국농아인협회는 용어의 의미를 정의하고 용법을 확정짓고자 지난 3일 이룸센터에서 청각장애인 당사자를 비롯한 전문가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농사의 용어정리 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토론회에 앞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농아인이 사용하는 시각 언어에 있어서 수화를 선호한 사람은 41%였으며 수어를 선호한 사람은 59%로 나타났습니다. 수화에 비해 수어의 선호도가 조금 더 높게 나타난 가운데 나사렛대 재활복지대학원 김칠관 교수는 절충에 의한 용어의 사용 방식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며 법정 용어로는 수화와 수어를 어우를 수 있는 수화 언어로 하되 이에 약어로 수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제안했습니다. 아울러 언어로서의 위상과 지위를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는 수화보다 수어가 더 낫다는 입장이 제기됐습니다. 반면 수어는 사용 영역이 주로 학술적인 분야에 제한돼 있고 사회적 익숙도 역시 수화에 비해 상대적으로 떨어지므로 일반적으로도 널리 사용되고 있는 수화가 더 낫다는 입장도 제기됐습니다. 수화, 수어 사이에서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한국농아인협회는 이날 토론회에서 수렴된 의견을 종합한 뒤 오는 18일 수화기본법 제정 공청회를 통해 기틀을 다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복지TV뉴스 안서연입니다.
오는 7월 불가리아 소피아에서 열리게 될 2013 소피아 농아인 올림픽 대회. 대회에 출전할 대한민국 선수단이 본격적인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선수단은 지난 4일 이천훈련원에서 입촌식을 갖고 좋은 성적을 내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현장에 박고은 아나운서가 다녀왔습니다.
다음 달로 다가온 2013 소피아 농아인 올림픽 대회. 지난 4일 국가대표 선수들의 본격적인 훈련을 위해 이천 장애인체육종합훈련원 입촌식이 열렸습니다. 이날은 대회의 우승과 패기를 기원하고 선수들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전달, 목표 달성을 위한 의지를 다짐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변승일 농아인 체육회장은 이번 대회를 통해 청각장애인 역시 비장애인과 다를 것 없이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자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올림픽 국가대표단장도 화답을 이어가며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좀 더 이제 이 올림픽을 통해서 저희 모든 그 청인들의 활동이나 활약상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 각오를 다지기 위한 그런 입촌식이 됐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난 대회 때 이제 3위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나은 성적을 통해서.
한편 소피아 농아인 올림픽 대회는 오는 7월 26일부터 8월 4일까지 18개 종목에서 5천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하는 국제대회입니다. 복지TV뉴스 박고은입니다.
경기 지역의 중증장애인들이 자립생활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순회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장애인 이동권 보장과 자립생활지원센터 확대 등 9가지 요구안을 내걸었는데요. 정두리 기자입니다.
경기도의 장애인 자립생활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순회투쟁이 시작됐습니다. 경기도 장애인 자립생활 권리쟁취 공동투쟁단은 지난 3일 경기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동권과 활동보조 24시간 확보, 31개 시군 장애인 차별금지 조례 제정 등 9대 요구안을 쟁취하기 위해 함께 가는 세상 경기지역 순회투쟁 출정식을 가졌습니다. 경기공투단에 따르면 2009년 경기도는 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조례를 제정하고 차별 해소와 지역사회에서의 삶을 보장하겠다고 밝혔지만 실제 경기도 장애인들의 삶과 지원은 여전히 열악하다는 지적입니다.
우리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 장애인의 처절한 외침을 알려낼 것이다. 더 이상 장애인들의 삶이 차별과 억압 속에서 방치되지 않도록 할 것이다.
경기공투단은 기자회견 후 경기도청에서 수원역까지 행진하며 선전전을 펼치는 한편 오는 18일까지 화성과 부천, 김포 등 10개 시군을 돌며 자립생활 권리쟁취를 외칠 예정입니다. 복지TV뉴스 정두리입니다.
서울 여의도 면적의 140배에 달하는 새만금 간척지가 매립지 행정구역 결정을 앞두고 전북 군산시와 김제시, 부안군이 4년째 분쟁 중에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도시지역계획연구원이 기준안 설정을 위한 정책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보도에 박고은 아나운서입니다.
지난 3일 서울 프레스센터 매립지 행정구역의 합리적 결정 방안을 주제로 정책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이날은 새만금 매립지 행정구역 결정에 따른 관련 지방자치단체들 간의 분쟁을 겪고 있는 지역에 기준안을 제시하고자 마련됐으며 매립지 결정 분쟁을 현행 법률로 해결 가능한가와 매립지 경계 설정 관련 외국 사례에 대한 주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현재 새만금 매립지는 국립지리원의 지형도상 해상 경계선을 기준으로 정해 행정구역을 정할 경우 지역 간 이해상충이 되는 상황. 군산시는 구획 설정 기준을 기존 해상 경계선으로 해야 한다는 반면 김제시와 부안군은 새 기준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제시의 바람은 새만금 행정구역 결정 시에 동진강과 만경강 하천의 최중심선으로 해서 그다음에 육지의 연육 개념에 의해서 2호 봉제되는 우리 김제시의 관할 결정이 되고 귀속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계속된 분쟁 속에 새만금 행정구역을 결정하기 위해 정부가 나선 이번 정책 세미나. 이번 세미나가 각 지역의 입장을 대변할 초석이 됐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복지TV뉴스 박고은입니다.
전 세계 개발도상국을 대상으로 가족계획이나 모자보건의 기술 자문과 정보를 제공하는 국제협력개발기구가 있는데요.
국제가족계획연맹 IPPF 사무총장이 한국을 방한했습니다. 박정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가족계획연맹 IPPF 테오도르 멜리스 사무총장이 방한했습니다. 멜리스 총장은 금번 방문에서 한국이 지난 1961년 연맹에 가입 후 정부의 주도적인 가족계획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다며 이번 방문이 아프리카와 같은 개발도상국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IPPF는 172개국 이상의 회원국이 가입돼 있기 때문에 이런 한국의 경험들이 개발도상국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한편 그는 인구보건복지협회를 방문한 자리에서 많은 개발도상국이 한국이 과거에 보여준 새마을운동을 배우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복지TV뉴스 박정인입니다.
앞으로 65세가 넘어도 스스로 일을 그만둔 경우가 아니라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고용노동부는 이 같은 내용의 개정된 고용보험법을 지난 4일 공포했습니다. 지금까지 65세 이상 근로자나 자영업자는 실업급여 적용 대상에서 제외됐으나 개정된 법에 따르면 실업급여의 적용 범위를 65세 이상인 사람에서 65세 이후에 고용되거나 개시한 사람으로 변경됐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이직이나 폐업이 비자발적이어야 하고 65세가 넘은 상태에서 법 시행 전에 이직이나 폐업을 한 경우라도 1년이 지나지 않았다면 실업급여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내년부터 보험료 징수법도 시행돼 65세가 넘더라도 고용이 지속되는 경우엔 보험료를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 달부터 7개 질병군 포괄수가제가 종합병원 이상으로 확대 적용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제13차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를 열고 종합병원급 이상 포괄수가제 확대 시행을 골자로 하는 질병군 급여 비급여 목록 및 급여 상대가치 점수 개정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7개 질병군은 백내장 수술과 편도수술, 충수절제술, 탈장수술, 항문수술, 자궁 및 자궁부속기 수술, 제왕절개술이며 이러한 질병군으로 수술하는 환자는 상급종합병원을 포함한 전체 의료기관에서 행위별 수가제에 비해 보장성이 확대된 포괄수가제를 적용받게 돼 건강보험 혜택이 늘어납니다. 다만 산부인과의 자궁 및 자궁부속기 수술이 다양한 난이도가 수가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는 의료계 지적에 따라 자료가 제출되면 건정심 소위원회에서 개선 방안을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최근 수족구병 발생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며 특히 집단 생활을 하는 어린이집과 유치원 등에서의 여름철 개인위생 준수를 각별히 당부했습니다. 전국 395개소 의료기관의 수족구병 표본 감시 결과에 따르면 올해 수족구병 발생률은 10.8명으로 지난해 4.8명에 비해 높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만 5세 이하 영유아가 92.1%에 해당합니다. 이 병의 경우 대부분의 환자는 발생 후 일주일에서 열흘이면 자연적으로 회복되고 어른과 아이 모두 손을 자주 씻고 아이들의 손이 자주 닿는 것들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등의 개인위생을 철저히 준수하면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일부에서 뇌염이나 무균성 뇌수막염 등의 신경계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고 만일 수족구병이 감염된 영유아가 수일 내에 급성 이완성 마비 증상을 보이는 경우 조속히 의료기관을 방문해 전문적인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복지TV는 지난 4일 노들장애인 야학에 쌀 300kg을 후원했습니다. 이날 전달한 쌀은 지난달 31일 장애인 신문지령 1000호와 복지TV 8주년을 기념하는 한맘음악회를 통해 축하 후원 대신 기부받은 것으로 복지TV는 노들장애인 야학의 교육권 보장 활동과 장애인 운동에 계속해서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복지TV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쌀 후원 활동을 펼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세상은 넓고 사람들은 각양각색, 그만큼 다양한 종류의 언어를 사용하죠. 한국어, 중국어, 일본어, 프랑스어, 뿐만 아니라 표준어,
Even though you won't be able to do anything to help.
형님, 그래도 동생도 하나 새로 오랜만에 한번 하시지, 형님.
그리고 방언까지. 그런데 손으로 말하는 언어도 있다는데요.
저쪽 방에 코 이래 큰 자는 누구 편이래요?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수화라는 언어인데요. 수화가 과연 언어일까 의문을 갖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곳 상명고등학교에서는 수화를 정규 수업 과목으로 채택하고 올해로 10년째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수화교실로 함께 가보시죠.
상명고등학교에서는 10년 전 수화 동아리를 시작으로 학생들이 장애인에 대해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돕고자 2011년 수화를 정규 교과 과목으로 실시하고 있었습니다. 입시 위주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국어도 외국어도 아닌 수화가 어떻게 정규 교과 과정으로 운영될 수 있었을까요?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선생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상명고등학교 교무부장 박필수입니다. 근데 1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특별한 교육을 좀 했으면 어떻겠느냐라는 교장 선생님의 뜻이 있었고, 그런 아이들을 이제 실제로 그 봉사활동에 참여할 때 그 장애인들에 대한 그 인식이랄까, 또 그런 부분을 좀 교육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느냐. 그 연구 끝에 이제 수화를 농아인들을 위한 그 언어죠. 그 수화 교육을 우리 아이들한테 좀 접목시켜서 했으면 좋겠다는 뜻이 있어가지고 2011년도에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수화 교육을 이제 하면서 이제 가을에 그 상명 수화 축제를 해요. 예, 그 아이들이 그 수화를 처음 접하니까 좀 어색한 부분이 있죠. 이게 이제 그 인식이 잘못되면 이것이 뭐 어떤 그 율동적인 이런 의미로 이렇게 잘못될 수 있는데, 사실 이것은 분명한 언어고 의사소통을 위한 수단이잖아요. 이 수화는 곧 언어고 의사소통의 수단이다라는 인식을 갖게 하는 거. 이게 이제 아이들에 대한 첫 번째 저희가 목표였는데, 경연대회라는 것을 통하다 보니까 그 아이들이 이제 좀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부분이 생겼어요.
생기발랄한 모습으로 수업에 참여 중인 학생들. 평소 접하기 힘든 수화를 배우며 낯설어할 법도 한데요. 수화로 자기소개는 기본입니다.
수화는 아무 데서나 쉽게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니까 학교에서 배우게 돼서 좀 특이하고 재밌었고 청각장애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오늘 눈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눈은 이빨 이렇게 하얀 거를 가리키고 내린다라는 걸 하더라고요. 그게 신기했어요.
어느새 수화 전도사까지 된 학생들. 수화 언어와 관련해 수화를 언어로 인정해줄 것을 요구하는 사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얼마 전 문화체육관광부는 수화기본법 제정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많은 관심이 모아지는 가운데 학생들에게 수화를 가르치는 선생님은 어떤 마음으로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을까요?
처음에는 이제 낯선 단어들이고 새로운 언어를 접하는 거여서 좀 낯설어해서 잘 따라하지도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한두 번 수업을 하면서 재미를 느끼고 이제 저희의 제스처들이 아이들이 이제 따라하면서 그런 모습들에 있어서 우리랑 비슷한 제스처를 쓰는 수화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재미도 느끼고 지금은 많이 따라하고 그러면서 수업하고 있습니다.
손으로 하는 언어, 수화. 편견이라는 것은 성장 과정 속에서 무엇을 보고 듣느냐에 따라 만들어지기 쉬운데요. 상명고등학교처럼 성장기인 청소년들에게 수화를 가르치는 것은 자연스럽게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구분짓지 않고 평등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소통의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수화를 언어로 보고 함께할 수 있는 세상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이 시대 다양한 사람들의 따뜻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에이피플. 다음 시간에는 어떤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복지TV 네트워크입니다. 한 시민단체 회원들이 영농 인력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촌 지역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그 훈훈함이 가득했던 현장을 안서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4일 바르게 살기 운동 안동시협의회가 주관한 봄철 농촌 일손돕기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일손돕기는 녹전면 신평리에 위치한 사과농장에서 이뤄졌으며 읍면동 위원장을 포함한 협의회원 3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저도 바르게살기 협의회에서는 매년 농촌 일손돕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반기, 하반기 2회 나눠 하는데 이뿐만 아니라 저도 바르게 살기에서는 매년 봉사활동 외에도 집수리 봉사활동도 하고 있고 또 전반기에도 집수리 봉사활동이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협의회는 국민운동단체로 바른 사회, 밝은 미래를 위해 일손이 필요한 곳에 지속적으로 손길을 내미는 등 시민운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복지TV뉴스 안서연입니다.
올해 서울시 공무원 임용시험에서 장애인 구분 모집의 평균 경쟁률이 18.5대 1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는 2013년도 서울특별시 공무원 임용시험 접수 결과 총 1,446명 선발해 12만 6,273명이 응시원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장애인 구분 모집에는 144명 선발해 2,662명이 신청해 평균 18.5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한편 이번 임용시험은 오는 8월 19일 필기시험 장소가 공고되며 9월 7일 시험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때이른 무더위로 음식점에서 식중독이 많이 발생하며 경상남도가 식중독 예방관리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먼저 대형마트와 백화점, 편의점 등에서 판매되는 여름철 다소비 식품인 냉면과 콩국수, 김밥 등을 수거해 식중독균을 검사합니다. 특히 식중독 발생 우려가 높은 횟집에는 사전 예방진단 컨설팅을 실시할 예정이며 사회복지시설의 급식 종사자 등에게는 식중독 예방을 위한 특별교육을 실시해 도내 식중독 예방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국내 유일 사회복지 전문 미디어 그룹 복지미디어그룹이 복지신문고로 여러분께 한 걸음 더 다가갑니다. 복지신문고는 우리 사회의 장애인, 사회 소수계층의 인권 침해, 비리 문제와 불합리한 사건, 사고 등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복지TV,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복지TV 어플리케이션과 우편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소리도 크게 듣는 복지신문고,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19대 국회 제1호로 제출된 발달장애인법. 발의된 지 1년이 흘렀는데도 정부와 여야 의원들은 아무런 논의조차 없는 실정인데요.
발달장애인도 지역사회에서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정부와 국회는 하루속히 책임 있는 자세로 법안의 구체적인 재정 계획에 대해 논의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